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크라시 제로 대 스타더스트 경기입니다. 먼저 보이는 테란이 크라시제로, 반대편 대각의 노란색 프로토스 스타더스트. 현재 세계 랭킹 1위 AI 중 하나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현재 세계 3위 정도 위치에 있어요. 크라시. 2위가 몬스터고 3위가 크라시고 4위가 바나나브레인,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게이트 꽂고 probe 출발합니다. 10probe 정찰. 다소 살짝 늦게 정찰하는 감이 있어요. 역시 테란도 굉장히 늦게 정찰합니다. 아, 크라시 다른 AI랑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 크라시가 이 정찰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크라시 같은 경우는 좀 꼼꼼히 막는 편입니다, 이런 걸. 다른 AI들은 이 정찰을 하든 말든 일꾼이 들어와도 별 신경 자체를 안 쓰거든요. 아, 니 볼 거 봐라 하고 나서 진짜 유닛이 나와야지, 나중에 dragoon 정도가 나와야지 그때서야 좀 잡아주려고 하지, 거의 신경 자체를 안 씁니다. 근데 이 크라시는 시작부터 일꾼이 한 기를 쫓아다니면서 probe를 적극적으로 잡아주려는 모습입니다. 너 빨리 나가 내 집에서, 이런 마인드죠. 아, 이 정찰하는 거 극도로 싫어요. 아무래도 이 다양한 전략을 플레이하는 봇이다 보니까 이렇게 정찰을 적극적으로 막는 것 같습니다. 빌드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크라시는 사실상 빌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세어본 빌드 개수만 해도 거의 뭐 수십 가지가 넘어요. 진짜 한 50가지가 넘기 때문에 제가 세어본 개수만 해도 굉장히 많은 전략을 구사하는 봇 중 하나죠. 그에 비해 우리 스타더스트는 one tool, 네, 거의 한 가지 전략만 하는 봇 중 하나입니다. 네, 이번에도 3게이트 코어 앞마당, 네, 똑같은 빌드로 시작하는 스타더스트. 이 스타더스트가 좀 더 전략과 이 빌드만 다양했다라면 정말로 더 강력한 AI가 될 수 있는데 너무 빌드가 하나 one tool이에요. 예, 기본적인 게이트로 출발해가지고 압박을 통해서 멀티를 많이 가져가는 전략을 사용하죠. 그게 좀 아쉽습니다, 스타더스트. 아, 이거 스타더스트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 이제는 probe 랠리 채취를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깥쪽 미네랄에 있는 걸 먼저 캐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굉장히 최적화가 좋습니다.
예, 바깥쪽에 있는 미네랄부터 채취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미네랄의 일정치만큼 일꾼이 붙기 시작하면 오히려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이게 3마리, 4마리 정도 붙어주는 랠리 채취 나쁘지 않습니다. 저도 이 AI를 관찰해가지고 직접 한번 시도를 해봤거든요. 랠리 채취하는 걸, 앞마당에 있는 걸. 실제로 빠르더라고요. 해보니까 빨라요. 이게 의미 없는 행동이 아닙니다. 제가 probe를 4개까지 붙여봤는데 이 24마리 이후로 4개를 붙여봤거든요. 앞마당이 져지기 전에 미리 랠리 채취로. 그랬더니 상당히 더 뭔가 체감상 빠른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랠리 채취가 생각보다 효율적인 것 같더라고요. 어느 정도는. 저도 직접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튼 서론이 길었는데 일단 미네랄 바깥쪽에 있는 미네랄을 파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마당을 압박하니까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미네랄을 파가지고 두 번째 멀티를 꽂으려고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영리합니다, krasi. 상대가 압박을 하니까 앞마당을 가져가기 못하니까 타이밍이 늦어질 것 같으니까 바로 이쪽 멀티를 시도하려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전략을 시도하고 있고요, krasi. 굉장히 체계적으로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역시나 제 예상대로 멀티를 꽂아줍니다. 동시에 barrack 엠베 띄워가지고 dragoon들을 걷어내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 사이 멀티를 굉장히 많이 가져가는 스타더스트 observatory 올라갑니다. 상대가 이제 마인을 받기 시작하니까 딱 그 정확한 타이밍에 옵저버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셔틀 나왔어요, 스타더스트. 셔틀 zealot 태웠습니다. 요번에는 dragoon 언덕, 이렇게 언덕에 dragoon을 떨궈가지고 공격하는 그런 거는 시도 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zealot을 태워가지고 이렇게 탱크를 잡아주는 행동을 취해주고 있어요. 스타더스트가 좀 다르게 하네요. 이렇게 한 개씩 계속 태워가지고 골고루 피를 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Zealot 한 개 이어가지고 이렇게 피를 골고루 까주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하나 탱크를 집중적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골고루 피를 까는 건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상대가 AI다 보니까 이 정확한 이유는 제가 잘 모르겠고, 골고루 피를 깔지 말고 셔틀이 하나 탱크를 잡을 때까지 계속 zealot을 떨궜다라면 아마 한 탱크 한 2기 이상은 잡았을 것 같은데 골고루 피를 깎아주네요, 셔틀이. 그리고 zealot dragoon 쑥 들어와가지고 푸싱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걸 굉장히 정밀해요, 계산값이. 바깥에 나온 탱크만 잡아주고 빠지는 모습입니다. 이런 값이 굉장히 정밀하기 때문에, 이런 계산값이 정밀하기 때문에 절대로 크라시는 바깥에 탱크를 나가면 안 돼요. 좀 더 언덕에 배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깥까지 나올 필요가 없어요. 옆쯤 언덕에 탱크를 배치해도 충분히 앞마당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까지 바깥까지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크라시. 그리고 기가 막히게 멀티를 차단해가지고 차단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스타더스트. 굉장하고요. 멀티 타이밍 기가 막히게 봐요. 옵저버도 없었지 않아요? 옵저버가 봤나요? 멀티 타이밍 기가 막히게 체크하고 파괴해주는 모습입니다. 꾸준히 zealot 한 기를 태워가지고 간을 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디다 탱크 앞에다 떨고 있지. 살짝씩 이렇게 zealot이 하나씩 떨고 가지고 간 봐주고 있는 모습이고, 운이 좋으면 탱크가 몇 개 죽을 수도 있거든요, 시즈 포격에. 그런 걸 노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엔 효과적으로 들어갔어요. 탱크 2개 다 죽을 뻔했거든요. 굉장히 효과적으로 들어갔습니다. 한 번 더 떨구면 효과적으로, 그렇죠. 하나 죽었고요. 역시나 멀티 피자마자 또 기가 막히게 차단해주는 모습. 이렇게 멀티 타이밍 아주 기가 막히게 발견해요. 이러면 상대 크라시는 멀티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말라 죽습니다. 테란 말라 죽어요. 또 바깥에 나온 탱크만 잡아주고 얄밉게 빠져주는 모습입니다. 정말 더럽게 게임하네요. 그 사이 포지를 엄청 많은 게 박았네요. 엄청나게. 몇 개 박은 거죠? 포지가 지금 몇 개죠? 멀티도 굉장히 많고, 아비터 건물은 이렇게 숨겨주는 모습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숨겨주는 꼼꼼함 아주 좋고요. 포토캐논 배치도 좀 바뀐 것 같네요. 딥러닝 했나요? 원래 이런 식으로 박지 않거든요. 제가 예전부터 스타더스트 경기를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보신 분은 알겠지만 포토캐논 이런 식으로 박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박지, 이렇게 붙여서 박는 건 처음이네요. 처음 보네요. 이거 딥러닝 한 것 같습니다. 이거 위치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배치 위치가.
조금씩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이거 엄청난 딥러닝입니다. 예, 엄청난 딥러닝이 일어났어요. 네, 놀라운 게 포지가 몇 개죠? 4개, 5개, 6개, 예, 6포지. 아, 신개념 6포지를 선사하고 있는 스타더스트, 이거 거의 농락급인데요, 6포지는. 아, 이거 무슨 개념이죠? 포지가 파괴될 걸 대비해가지고 미리 많이 박아두는 건가요? 업그레이드가 취소되지 않게끔? 아, 이거 놀라운 개념입니다. 스타더스트. 예, 6포지 빌드. 아, 진짜 놀랍네요. 6포지. 뭐지요, 이거? 와, 6포지 7게이트 9게이트 빌드. 굉장히 놀랍고요. 일단 아비터가 2기가 나왔고 셔틀도 1기가 있기 때문에 조합이 프로토스 쪽이 훨씬 좋아요. 지금 멀티도 굉장히 많고 조합도 지금 프로토스 쪽이 좋기 때문에 이건 뭐 답이 없죠. 지금 앞마당도 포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아, 얼마나 불쌍한지 모르겠어요. 지금 크라시 좀 불쌍해요. 아, 이거 SCV 하나 꾸역히 살리기 위해서 이게 숨는 모습 보니까 너무 불쌍하네요. vulture 하나 수리하는 모습이 너무 불쌍해 보여요. 와, 이렇게 본진 zealot dragoon으로 네, 그냥 시원하게 밀어줍니다. 아니, 진작에 밀어서 끝내버릴 수 있었거든요. 인구수가 아까 전부터 200이었어요. 계속 안 밀고 있었거든요. 거의 이거 농락이거든요, 이거. 이 정도 물량이면 아까 전부터 밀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탱크 숫자만 계속 줄여줘요. 탱크 숫자만 계속 줄이고 빠지고 줄이고 빠지고, 탱크가 한 기도 안 남을 때까지 탱크 숫자만 줄여주고 게임을 끝내지 않고 있습니다. 스타더스트는 계산값이 굉장히 정밀하기 때문에 탱크가 몇 개 없는 순간 뚫을 수 있다는 계산값이 할 수 있거든요. 계산을 뚫을 수 있는 걸 알면서도 탱크가 다 사라질 때까지 탱크 숫자만 줄여주면서 계속 운영만 가져가면서 게임을 길게 가져가면서 계속 그냥 말라 죽이고 있었어요. 네, 끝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말라 죽이고 있었습니다. 테란을. 와, 굉장히 더럽게 게임을 플레이하네요. 굉장히 딥러닝이 많이 된 것 같고, 특히 이 포지를 6개나 받고 막 이런 포토캐논의 위치도 바뀌었고, 굉장히 신선한 게임이었습니다. 스타더스트. 6포지는 무슨 의미가 있는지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